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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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디트 형! 디트 형 어디 갔어, 디트 형! 디트 형! 디트 형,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디트 형! 디트 형! 자, 이번에 알데바란의 데빌헌터분 레벨이 520이고요. 아우. 자, 일단 현지인 한 분, 현지인 한 분이에요. 장비는 그래도 비심 장비에다가 유물무기 들고 계세요. 유물무기 들고 계시고, 루페온의 기공이 535. 535면은 연마가 아직 덜 됐죠. 연마 덜 됐고, 그 다음에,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번 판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판 쉽지 않겠는데, 이번 판. 와, 저랑 공사님이 좀 잘해야 될 거예요, 이번 판은. 맞다, 일단 저는 저항을 하나도 안 꼈거든요. 자, 우리 알데바란의 데빌헌터분 찍기한테 바로 맞아주셨고, 방심하면 안 돼. 첫 단추를 잘 끼면 되거든요. 근데 샤프 넣고, 꼬리! 피하고, 터주고 일단 돌려요. 돌리고 생각하자. 돌진하려나? 네, 카렐리고스 깨고 0.1% 랭킹 1위 찍었습니다. 공동이긴 하지만. 원래 중나 먼저 가긴 했어야 되는데, 그냥 왠지 여기 먼저 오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내가 여기 그 중나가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났어, 사실은. 사실은 기억이 안 났어요, 여러분들. 여기에 현지인 두 분 있어요, 지금. 현지인 두 분이랑 535 기공 3분. 근데 이거 디트 기공 대헌 호크라서 시너지는 괜찮아, 지금. 시너지는 괜찮고 죽지만 않으면 돼. 자연인이라고 요새 표현해요. 나 자연인이라는 표현을 처음 들어본다. 보통 현지인이라고 하지 않아, 원래? 자연인은 어쩌다 나왔대. 데미지 뜨는 거 봐. 세진 건지 잘 모르겠다, 보컬이 껴도. 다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난 거 같은데? 디트 형! 디트 형, 거기 아니야! 오! 딱 긁어주고, 브레스 같은데? 디트 형! 망치 형! 망치 형! 망치 형! 망치 형! 오! 역시. 제가 일부러 이거 딜 다 만든 거거든요? 앞에 난 튼튼하니까 그래도. 도망갔다, 도망갔다. 뭐야, 뭐야. 야! 잠시만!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지금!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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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아, 다시 큰일 났다.
아, 내가 낮은 편이야? 이거 잠시만. 어떡하지? 이거 중난은 어그로 빠지지 않나? 중나 보냈어. 이거 지금 치면 돼, 지금. 여기, 형님들! 내가 드리블 할게, 이거. 아, 또 갔다. 아, 515에 67 원정대 레벨이 있어요? 오. 그래서 나 가는 중. 열심히 가는 중. 디트 형! 기공사형, 거기서 뭐해? 공사형 대륙횡단 하시는데? 아니, 이거를, 형님들, 빼야지. <laughs> 브레스! 아니, 이거 어떡하냐? 어그로가 지금 잡힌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이거 내가 볼 때 베르투스 튀어나온다. 베르투스 튀어나와요, 지금. Channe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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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Channeling! 이거 터져, 중나 터져! 중나 터! 아, 나 침 나온다. 중나 터져! 어떻게 이거. 아니, 그냥 베르투스 잡으면 되는데, 이거 끌고 와가지고. 베르투스 잡으면 돼요, 지금. 장판 조심, 장판 조심. 됐어. 여기서 때리자. 우리 저 누가 잡힌 거야, 지금. 기공이 풀려줬고. 이거 베르투스 좀만 더 까면 되거든요? 나 일단 각성기 깠다. 지금 깠어, 각성기. <laughs> 야, 이거 쉽지 않은데. 빠지고. 잡힐만 했죠? 꼬리 친다. 지옥이라면 여기가 지옥 아닐까? 돌진인가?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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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 이거 뭐야. 가만히 있는데? 딜 넣어, 딜 넣어, 형님들 딜 넣어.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디트 형! 얘 좀만 더 때리면 돼. 송편 조심. 오케이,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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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나팔 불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디트 형 아이덴티티 좋고. 부셔버려, 그냥. 돈가스 마냥. 한 번만 더 도망가지 않을래? 그렇죠. 한 번만 더. 오! 백세! 백세 조심. 베르투스 형! 베르투스 형! 한 번만, 한 번 더 가기, 한 번 더. 와, 저걸, 저기서 데미지를 입어? 오, 공사 그래도 아무도 안 죽었어, 아직, 그냥, 여러분들. 안 죽었으면 됐어, 안 죽었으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브레스 두 번은 뭐야, 이거? 이거 도발 쓴 거 아니야? 브레스 두 번.
포션이 없으려나? 형들! 형들! <laughs> 기공이 날아가는 거 봐. 아, 얘 가자, 얘 갔다, 갔다, 갔다. 카렐보다 어려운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아니, 카렐보다 어려운 건 선 넘는 거고, 흑야보다 어려운 것 같아, 지금. 가자, 가자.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아, 뭐야. 이번엔 중나, 베르투스 갔더니 중나가 왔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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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뒤에 누구 온다, 뒤에 누구 온다. 얘들아, 손님 온다. 손님한테 준비해. 베르투스 좀만 더 때리면 되거든요? 베르투스. 앞으로 갔다가 뭐 뒤로 갔다가 난리 났죠, 지금. 베르투스 조심해. 나 일단 이거 마크, 전담 마크 할게. 아, 뭐야, 잠시만. 아, 씨, 잠시만. 야, 중나 갔어, 중나 갔어, 중나 갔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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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중나 갔어, 이 지금. 아우, 씨, 잠시만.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상계해, 상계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소리 들어, 사운드 플레이. 사플. 잠깐만, 이거, 얘 좀만 더 때리면 도망갈 것 같은데. 일단 스나 땡겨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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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다, 갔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다음 선수 입장합니다. 두 번째 선수. 후반전이거든요, 지금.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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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디트 형, 디트 형! 디트 형, 이제 와도 돼, 형! 뭘 계속 끌어서 잡아. 이미 도망갔는데, 베르투스는. 기공사형 정가 먹고 있어? 기공사형? 그래도 괜찮아요. 저게 맞지. 난 저런 분들 좋더라. 저는 못하는 거로 뭐라 안 하거든요, 원래. 근데 우리 망치 형이 조금, 긴장 좀 하신 것 같은데? 우리 안 도망가도 돼. 그래, 여기 있잖아, 베르투스. 아, 너, 야, 이거, 야, 야, 오! 잠시만. 그쵸. 디트 형, 근데 원정대 레벨은 높으신데? 매실킹이신가? 다들 어디 갔어, 근데? 형님들! 지금, 디트 형! 디트 형! 디트 형 어디가, 지금? 형님! 형님! 형님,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 형님! 빨리 돌아와, 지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닌데? 형님들! 오셔야 됩니다, 지금! 데빌헌터 형도 같이 어리버리타잖아, 지금! 거기 아니야, 지금! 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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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치! 채치! 내가 볼 때 레이드를 원래 안 하시다가, 이제 내실 다지시다가, 아, 오랜만에 주간 레이드 한번 놀러 가볼까? 하면서 가신 것 같은데? 저거는 이제, 본주님인 것 같네요, 실력이.
잡은 건가? 아닌가? 물론 저는 룬 안 받긴 했는데, 아, 이번 판 쉽지 않겠는데? 또 들어가, 또 들어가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근처 있어, 근처 있어, 근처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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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집결하세요, 집결하세요. 모이세요, 형님들. 또 방금처럼 도망가면 못 잡아, 진짜 이러다가. 나 내구도 떴다, 지금. 터지겠는데, 장비? 그래도 근데 진짜 기적적인 거는 다들 아무도 안 죽고 있어요. 아, 저 옛날 때, 리즈 시절. 저도 한창 고생 좀 했었지, 악마에서. 아니, 근데. 아, 형님들, 우리 조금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아니, 다들 뭉쳐다녀. 치치 날라오는데. 거의 물귀신이거든요, 저 정도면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형님들, 내 핑 봐, 내 핑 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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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여기, 여기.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팀워크가 맞아가고 있어, 지금. 그죠? 기공이 형이 진짜 착한 거예요, 저 정도면. 기공이 형이 535거든요? 데빌헌터분이 오히려 올라온 지 얼마 안 됐고, 기공이 형이 535인데 정가 먹는다는 거는 저런 분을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자친구를 만나더라도. 저런 사람이 좋지. 저런 사람 만나기 쉽지 않아요. 아, 끝까지 꼬리 날리고 있잖아. 표창에다가. 이 꽃살 안 해도, 우리는 차라리 꽃살 안 하는 게 나아, 지금 여기서는. 형님 그냥 버티십시오. 저를 믿고 버티십시오. 디트 형 뭐 드시려나? 아마 고해 먹겠죠? 여기, 여기, 여기. 근데 나도 근데 포션 다 빠졌는데, 지금? 나 포션 다 빠졌는데, 형님들? 우리 괜찮을까? 조심, 조심. 진짜 지금 도망가면 망해. 아, 브레스. 돌진, 돌진, 돌진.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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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얘 이제 곧 죽을 듯해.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지금 8분 남았거든요? 8분 남았는데, 잠시만, 잠시만. 나 일단 빠지고. 잠시만요. 아, 얘 또 들어갔다. 그만 좀 들어가. 두더지야? 일로, 일로, 일로. 형님들, 일로 오십시오. 대기, 대기, 대기. 포지션 잡아, 포지션 잡아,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처리, 빨리 처리, 빨리 처리, 빨리 처리해. 브레스 피하고. 기공이 빨리 넣어. 기공이 <laughs> 저. <laughs> 아, 기공이. 난 저런 거 너무 좋더라. 딜이 좀 이상하죠, 지금? 와, 민국이 35 맞았어. 딜이 대현이 형! 대현이 형! 대현이 열심히 딜 넣네. 조심하고잉, 조심하고잉. 디트 형 지금 피가, 그렇지. 포션 빨고, 포션 빨고! 아! 그만 가! 그만 가, 씨. 그만 가, 제발. 원래, 근데, 뭐, 나 이건 진짜 기공사형 때문에라도 깨주고 싶어, 이거는. 이거는 깨야 돼, 이거는 깨야 돼. 공사형 가사라도 깨야 돼, 이거는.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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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디트 형! 디트 형, 어디 갔어, 디트 형! 디트 형! 디트 형, 지금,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디트 형! 디트 형! 지금 데카 와서 없으면 안 돼, 지금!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어디야? 심장 소리 들리죠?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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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여기! 여기로 와야 돼, 여기! 아, 씨, 나도 다 썼는데, 지금. 제가 저항을 안 받고 왔거든요? 그래서 엄청 아파, 맞으면은. 안 맞는 날은 많이 들면 되는데, 다시, 쭉! 나도 체력이 없다, 지금. 붙어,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바짝, 아, 씨, 내가 죽어버렸네. 미안해, 형님들. 저는, 제가 광기의 폭딜러 모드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이거 데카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데카가 안 나올 수가 없어, 이 정도면은. 아빠. 자, 집중, 집중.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각성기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아, 내가 죽었어가지고. 각성기 한번 넣어야겠다, 이거. 끝나기 전에. 브레스. 형, 너 어디로 도망간 거야, 혹시? 아니죠? 나 미니맵에서 안 보일 때마다 무서워. 근데 너무 안 죽는데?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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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 여기, 여기. 쪼리 저글링 한 10부대 나온 것 같아. 남은 시간 5분. 아이, 설마 합방이 있으면, 돌진인 것 같은데? 디트형 호다닥 도망가는 거 봐. 들어가지마 마라, 들어가지마. 아! 와, 와, 형, 형 와요. 빨리 와요, 형 빨리 와요. 스페이스바 준비. 오케이. 뭐야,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입니다. 또 왜, 또 왜? 점검이야? 간헐적으로, 그쵸, 게임 접속 오류가 나긴 났었거든요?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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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신호탄, 신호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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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게임 종료 후 재실행하면은 정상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맞아. 아, 공사형, 공사형 왜 이렇게 귀여워. 가지나 느낌이 딱 해줬어. 나 이거, 여러분, 진짜 이번 판 공사형 때문에라도 무조건 깨야 됩니다, 이거. 이건 무조건 깨야 돼. 네, 공사형 때문이라도 깬다, 이거 진짜. 각성기 바로 박아버릴게요. 아니, 근데 이거 중나를 얼마 못 때린 것 같아, 내가 볼 때. 지금 기공사형이 535를 찍고 매칭 돌려가지고 정가를 먹고 계시거든요? 이러면은, 오, 얘 근데 어리버리 탔는데? 야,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중나 버그 터진 것 같은데? 중나야! 오, 뭐야, 갑자기 움직이냐? 뭐야, 갑자기. 중나. 중나. 아, 그래도 딜 많이, 많이 뽑아서 방금 그래도. 형님들! 좀만 더 때리자. 좀만 더 때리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나한테 난리야, 형님, 빠지면 안 돼. 쫄지 마. 대현이 형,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맞서 싸워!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누구야, 누구야? 디트 형, 브레스! 디트 형, 브레스! 사정없이 맞아주는데? 형님, 만화 괜찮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오, 나. 남은 시간 2분 30초. 우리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가야 될 것 같은데? 디트 형, 디트 형! 디트 형! 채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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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찍! 화염병, 화염병 나서 화염병! 여기서 영혼까지 끌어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집중해, 집중해! 뒤에 모아, 뒤에 모아! 남은 데카 한 개. 오케이! 와, 씨. 미치겠다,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약간 무슨 카를리고스 잡은 줄 알았어, 방금. 방금 공사형 화염인 것 같은데? <laughs> 와, 여러분, 주간 레이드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주간 레이드 어렵네요. 아, 주간 레이드 어렵네.